일단 먼저 제가 칠월 이십일일 날 이제 현역으로 입대를 하는데요. 어, 그 전에 작품이다 보니까 사실 작품을 시작하기 전부터 고민이 많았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오히려 하게 됐을 때부터가 밤을 샌 날도 많고 스태프분들이 너무 고생을 하신 한 날, 날도 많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인상을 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나 여기 계신 모든 배우님들과 감독님들, 그 외 스태프 여러분들께서 너무 분위기가 좋은 분위기 안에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그동안 열심히 사, 살아온 보람이 있구나라는 왠지 보답을 받는 듯한 느낌이 이 작품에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작품을 저는 솔직히 끝까지 다 보지는 못합니다. 예. 어, 보다가 중간에 이제 현역 입대를 하는 점이 너무나 아쉽고요. 그렇지만 예, 감독님께서 따로 이렇게 저에게 영상을 보내주시기로 했으니까 <laughs> 네, 그 부분에서는 어, 그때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라는 걸 같이 들으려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요리 프로그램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뭐 개인적으로 어, 뭐 백선생님이라고 불러야 될지 셰프님으로 불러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 프로그램 나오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히려 어, 최근에 봤던 게 어, 전라도 음식부터 시작해갖고 어, 경, 충청도 그리고 거기에 유명한 음식들 다 와서 심사를 보시는 장면을 많이 보면서 아, 내가 먹고 있는 음식이 그냥 배로 들어가고 내, 내 만족을 위한 음식이 아니구나. 이걸 하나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땀을 흘리는구나 라는 점을 많이 배우고 어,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요리 드라마지만은 요리 드라마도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감독님이 제일 말씀을 많이 하셨던 게 진정성이었고요. 단지 요리만 잘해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시작되는 어, 우리들이 갖고 있는 진정성을 전달하려고 초점을 많이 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또 기자님들한테 어, 너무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저희 나름대로 이제 하이라이트가 상영이 되는데 정말 기분 좋게 찍었고요. 어, 사실은 또 개인적으로 한 명 한 명씩 다 몰래, 몰래카메라로 펼친 만큼 그렇게 모두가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찍었으니까요. 어, 어, 대놓고 말하겠습니다. 네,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 너그럽게 봐주시고 좋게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지막 작품인 만큼 기분 좋게 진정성이 전달될 수 있, 있구나라는 점은 자신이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